스낵 바이블. 모두들 안녕. 이번 시간은 열왕기상에 이어서 열왕기하에 대해 배워보자. 열왕기는 이스라엘 왕들의 생애와 업적을 담고 있는 역사서야. 특히 열왕기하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기고 이방신을 섬기다가 바벨론과 앗수르의 포로로 끌려가는 내용이 기록돼 있어. 그럼 먼저 열왕기하의 주요 인물을 알아보자. 첫 번째, 엘리야. 열왕기상 십칠 장부터 등장한 선지자 엘리야는 땅에서 죽지 않고 열왕기하 이 장에서 불수레 불말들과 함께 해리바람을 타고 하늘로 승천하게 돼. 이후 말라기 선지자는 엘리야가 다시 올 것을 예언했어. 두 번째, 엘리사. 엘리야의 후계자로 택함받은 엘리사는 사밧의 아들이야. 그는 스승인 엘리야가 승천하는 현장에 함께 있었고 엘리야와 마찬가지로 우상 숭배하는 아합왕가에 반대했어. 이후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를 이스라엘 왕으로 추대했지. 이제 열왕기하의 핵심 사건에 대해 알아볼게. 멸망당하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엘리사가 기름 부은 예후는 전대왕 요람을 죽이고 왕이 되어 이세벨과 바알신을 섬긴 자들을 죽였어. 하지만 이후 이스라엘 왕들은 또다시 이방신을 섬기게 돼. 이 때문에 북이스라엘은 이방 앗수르인을 통해 멸망당했고 남유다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 멸망당했어. 자, 여기까지가 열왕기하의 내용이야. 사람들은 멸망당하는 이스라엘을 보면서 하나님을 무섭다고 오해할 수 있을 것 같아. 하지만 하나님은 언약을 어긴 이스라엘을 사랑으로 용서해 주셨고 그들의 잘못을 깨우쳐 주시려고 엘리야나 엘리사 같은 선지자들을 매번 보내주셨어. 우리는 이런 성경의 역사를 제대로 알아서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길 바라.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 스낵 바이블.